자, 슬픈 생각, 슬픈 생각. 우는 건 괜찮지? 우는 건 괜찮아요? <laughs> 우는 건, 우는, 소리 혹시나 해서 그런데 우는 건 괜찮아? 이거죠? 음, 자, 갑니다. 아, 네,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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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거는 이제 제가 많이, 많이 불었을 때 그거네요. 많이 불었을 때 그거고, 이제 여기가 홍조. 어, 어, 네, 네, 이게, 이게 페이스웹이군요. 아, 네. 제가 여자가 되면 이런 느낌. 뒤에 그냥 머리만 붙인 거네요. 뒤에, 뒤에 이렇게 머리만 붙인 거네요. 그리고, 어, 이렇게 장발이고, 어, 네. 어, 네. 이, 어, 여자가 아닌 게 다행이네요, 저는. 네, 다행이네요.
가는 세월 그 누구가
이게 뭐야? 어, 어, <laughs> 야, 이 깜짝, 와, 잘, 와, 어떻게 이렇게 돼? 이렇게 돼요? 와, 와, 난 다른 분 사진인 줄 알았어, 진짜로. 어, 이게 되는구나. 잘 참죠. 아이, 뭐, 이거 뭐, 제 얼굴 보는데 뭐 웃기겠습니까? <laughs> 아, 이거는, 이거는 좀, 에이, 이거는 좀, 이게 무슨 선텐이야. 애가 그냥 뭐, 이, 이거, 이게 무슨 선텐이야, 이게. 어? 이게, 이게 무슨 선텐. 그래, 황다리지, 이건. 이건, 에이, 이건 아니지. 이건 황다리지, 이건. 누가 보면, 누가 보면 월클 비제이인 줄 알겠다? 누가, 누가 보면 월클 비제이인 줄 알았어. 이게 왜 두 개나 있어? <laughs> 자, 이거 해봅시다. 네. <laughs> 네, 네. 이게, 이게, 이게 왜 트월킹크야? 이게, 이게 왜 트월킹크지? 야, 이거는 합성을 좀 잘하든가. 이거 너무, 이건 그냥 사진 잘라다 여기다 갖다, 이거는 이렇게 조악하게 할 거면 합성하지 마. <laughs> 짜증나니까. 이게 뭐냐, 이게. 이게 뭐야. 치킨 때문에 눈 돌아가는, 아, 참. 와, 이렇게 달라진 거야? 일 년 사이에? 일 년 사이에 이렇게 달라진 거야? <laughs> 와, 이게 일 년 전, 이게 일 년 후잖아. 와, 안또삐 삐진크. <laughs> 삐, 삐, 삐져, 삐져 있긴 하네. 표정 봐. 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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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봐봐. 승마자세 사 분에, 물구나무서기 사 분에, 스쿼트 십오 회. 이거 까고 있는 거지, 지금? 아, 그러니까 바짝 도끼 올라가지고, 도끼 바짝 오른 거 봐.
<laughs> 내가 이거 한번 한다 그러지 않았나요? 음. 이십 개밖에 없어서 이십 개 사왔어. 어. 그 복권집에 이십 개밖에 없더라고. 그래서 이십 개 사왔어요. 이만 원어치. 자, 이거 되면 뭐 한동안 또 쉬면서 스탬포드 브릿지도 갔다가 또 뭐 맛있는 것도 먹었다가 뭐 조금 여유롭게 방송하지 않겠습니까? 아, 조금, 조금 사람이 여유로, 사람이 조금 여유로워지겠죠. 뭐 조금 여유, 아니 뭐 많이 여유로워지진 않아. 나는 검소한 사람이니까. 자, 팔입니다. 숫자 팔이에요.
이광조님 슈퍼채팅 만원 감사합니다.
아, 만 원이요?
안크님 항상 열심히 해주세요.
아니, 혹시 몰라. 이거 혹시 몰라. 아이고, <laughs> 아이고, 가사들이 혹시 몰라. 아직, 아직 몰라요. <laughs> 아직. 자, 일천 원. 에이씨, <laughs> 됐네. 아이, 됐네. 아이, 됐네. 씨. <laughs> 네, 됐군요. 네, 와, 오천 원 됐다. 천 원 됐다. 자, 자, 이거 재물이죠, 재물. 좋습니다. 재물이죠. 좋아요. 좋아요. 천 원 됐네요. 자, 일 아니면 육. 아, 일 아니면 이. 일 아니면 이. 세상은 일 등 아니면 이 등만 기억하는 거 아시죠? 일 아니면 이입니다. 어? 이천만 원? 혹시 이천만 원? 이천만 원? 야, 이천만 원 나쁘, 이천만 원 나쁘지 않지? 이천만 원? 오, 오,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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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이천만 원인가 본데, 잠깐만. 어, 잠깐만, 잠깐만. 어, 어, 나 떨려. 어, 나 떨려. 아! <laughs> 와, 이럴 수가 있어? 와, 이럴 수가 있어? 아, 나 이 끝부분까지 똑같아갖고, 여기가, 여기까지 똑같아가지고, 와, 와, 이럴 수가 있어? 어떻게 오지? 와, 구도 아니고 어떻게 오야? 와, 말도 안 돼. 아니, 어떻게, 와. 어? 이거 뭔지 알지? 우리 직원들 막 뒤에서 막 분주하고 막, 어? 오억 됐으면 여기 이런 스튜디오 딱 있어가지고, 어? 잠깐 방송하고, 어? 자, 이거, 이거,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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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바쁘니까 잠깐 이따 얘기해줄까? 음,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그 비즈니스 건은 다음에 진행하자고. 야, 야, 이, 아우, 야, 이거 바로 가는 건데, 이거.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어, 바이어 건? 어, 이따 얘기하자고. 아, 이거, 야, 이거, 이거. 야, 여 뒤에서 막, 어, 직원들 바쁘게 움직이고 약간 뉴스 스튜디오처럼, 뉴스 스튜디오처럼. 음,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영국 바이어 건? 어, 오케이, 이따, 어, 세 시로 잡아줘. 아, 야, 야! 이거 가는 건데. 아, 아이, 딴 여자랑 바람 피고는 뭐야, 이거. <laughs> 이건, 그건 아니고. 그거, 그건 아니고. 아, 이, 이, 오억, 아니, 오억 되면 꿈은 아니지. 왜, 그게 왜 꿈이에요, 오억 되면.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절대 이 게임은 어, 이 어, 후원을 받아서 하는 게 아니고 제가 딱 보니까 재밌겠더라고. 아, 이거 야, 이런 게임을 한번 해야 되지 않을까. 이 방송하는 사람으로서 오만 원 주고 하니까 텐션부터가 다르네. 에이, 그 뭐 또 이렇게 또 그렇게 표현해요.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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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말, 말은 이렇게 몰아야지. 하!
I see something up the path.
하! 자, 좋아요. 별로 하지 않으신 거 아니에요? 아니, 난 너무 재밌는데? 퀄리티는 지티에이보다 좋아 보이네요. 에이, 어디 지티에이 이걸 비교합니까 지금. 이로, 이로 묶는 거래. 이야, 이걸 해낸다고? 와.
Let me do the talking. We don't want to scare these folks.
야, 이걸 재현을 하네. 야. 오, 뭐, 자, 자, 하, 하, 하. 네, 이놈들. 하, 하하. 또 어딨어, 이놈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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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로 재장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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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막어봐, 막어봐. 어딨어? 하! 봤어? 봤죠? 걸리면 다 죽는 거야. 어? 오, 이거 봐. 이런, 이놈의 새끼. 이거, 이거, 이거. 이럴 줄 알았어, 이놈의 새끼. 어, 이거, 어? 어, F? 야, 이 자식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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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이 자식아. 야, 이 자식아. 뭐, 이거 아무것도 아니구만. 이거, 이 자식, 이거, 죽어, 이 자식아. 아유, 이 나쁜 놈. 어? 이 악의 무리 같은 놈. 어?
Not yet.
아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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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Where Colm is.
말해. 어딨어?
Bitch would talk.
자식 이거. 야, 야, 안, 안 말하냐? 야, 야, 뭐, 시간 연장? 시간 연장? 미쳤어? 나 시간 없어, 이 자식아. 빨리 말해. 시간 연장? 시간 연장? 이 자식이 이거 미쳤구만, 이거.
Why are you up here?
야, 말 함부로 하지 마라. 어? 명령하지 말란 말이야. 나 명령 안 좋아하니까. 길이 좁아진다고? 네가 <laughs> 네가 먼저 갈래, 친구? 음. 이거 친구 밀면 어떻게 돼요? 다시 하는 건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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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네. 어, 어, 챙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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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챙겼어. 가자. 아이, 아니, 오만 원 때문에 열심히 하는 거 아닙니다. 왜 또 이러지? 아니야, 재밌잖아 지금. <laughs> 자네 꿈이 있었지. 음, 경치 좋은 곳에서 죽고 싶다고.
어, 뭐지? <laughs> 뭐지? 이, 이, 이 말도 안 되는 일은? 자네는 근데 왜 경계하면서 가는 거야? 야, 샷건이 머리를 못 두는데, 자네 머리를? 아니, 누가 여기서 이런 모험을 해요, 그러니까. 아니, 그 서부는 되게 뭐 사막이고 이거 아니야? 내가 잘못 알고 있는 거야? 아, 어허, 이거, 야, 이 울브스가 나타나네? 어허, 이 울브스가 이거, 이거, 이거 어떡하지? 야, 이거 총이 안 되냐? 어, 오케이. 야, 오지마! 야, 말했다. 오지마, 안 돼, 안 돼, 안 돼. 그래, 그래, 나한테 와. 이, 이놈의 자식! 이놈의 자식! 이놈의 자식. 야, 이거 입마개를 안 하고 애를 풀어놓으면 어떡하는 거야, 이거, 이거, 이거. 주, 주인 누구야, 이거? 총 쏘니까 재밌어지네요. 아, 그럼요. 원래 이 게임은 총 쏴야 재밌는 거예요. 자, 가. 내가 먼저 갈게. 추워. 왜, 왜, 왜? 늑대 왜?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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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이놈의 자식. 야, 마와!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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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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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와, 이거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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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하다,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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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원래 뛰어.
<laughs> 재밌다. 재밌어. 재밌어. 다시, 다시 시작. 어, 임무 다시 시작. 아, 내가 지금 말, 그러니까 오토바이만 운전하다 말 운전을 처음 해봐서 그래. 어, 이게, 이게, 이게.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음. <laughs> 이걸 처음부터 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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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 선생님, 선생님, 잠깐만요. 선생님, 잠시만요. 선생님. 저 체크분들, 선생님, 저 다시 할 수 있게 해주세요. 선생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선생님. 아, 나 이거 꿈, 나 이거 꿈에서 본 거, 나, 나 이거 꿈에서 본 거 같은데. 어, 나 이거 꿈에서 본 거 같은데요. 진행 상황. 야, 나와봐. 내가 먼저 갈게. 야, 내가, 내가 어디 있는지 정확하게 알아. <laughs> 나, 내가, 내가 어디 있는지 정확하게 아니까 나 따라와. 야, 네가 날 따라와, 합이야. 어, 네가 날 따라오면 안 될까? 너 이쪽으로 갈 거지. <laughs> 그리고 이 언덕으로 올라갈 거야. 그리고 저 협곡을 지나가겠지? 자, 나, 자, 보내자. 자, 들어가자. 자, 들어가자.
아, 이거 나, 나, 나 아프다, 야.
M 심각한 줄 알았네요. 아, 그러니까 전부 다 죽었네요. 좋습니다. 야, 이거 불질러 가자. 이거 시체를 좀 묶어야 되지 않을까? 그래도. 오, 진짜, 오, 진짜 되네? 야, 이거 진짜 돼. 오, 야, 이거 어떡하냐. 야, 야, 이거 어떡해. 야, 이거, 야, 이거, 이게 왜 진짜 돼? 야, 야, 이거 어떡하냐. 이거 어떡하지? 야, 이거 내 채찍 어떡해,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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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하냐. 이거 어떡하냐? 야, 이거. 야, 이거 좀 풀어줘. 야, 이거 어떡해? 야, 이거 좀 풀어줘. 어? 야, 이거, 이거 좀, 이거 좀 풀어줘. 야, 야, 그냥 가지 말고, 야, 이거 좀, 야, 이거 내 채찍인데 이거 어떡하냐? 이거 버리고 가?
어이, 어이, <laughs> 진짜 죽고 싶나? 어? <laughs> 자네, 자네 진짜 죽고 싶나? <laughs> 빨리, 아, 빨리 구해줘요. <laughs> 나 버, 나 버리지 마요. 선생님, 나 버리지 마. 선생님, 선생님, 나 버리지 마. 선생님, 선생님, 나 버리지 마. 아, 나 구해주세요. 아, 잘못했어요. 잘못했습니다. 어. 어, 아! <laughs> 정신병자냐. 운전, 어, 운전, 운전 엄청 험악하게 하네, 진짜. 이게 뭐냐, 이게. <laughs> 깜짝이야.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어, 아니, 운전 어디서 배웠어요? <laughs> 이거, 이거 면허 취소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운전, 운전 어디서 배웠어? 솔직히 말해, 운전 어디서 배웠어? 어? 음, 뭐야, 뭐야, 왔어, 왔어, 왔어. 잠깐만.